윤석열 대통령이 석유, 가스 이야기하면서 액트지오를 소개했습니다. 이 액트지오의 실체가 낱낱이 고발되고 있습니다. 액트지오는 사 년간 세금을 내지 못해서 법인 등록증을 몰수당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미국 텍사스주 국무장관실에 낸 제출된 자료라고 합니다. 미국 텍사스주 국무장관실에 제출된 자료라고 합니다. 이 제출된 자료에 의하면 텍사스 세법에 따라서 국무부 장관은 법인의 증명서 및 등록을 몰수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렇게 버젓이 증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액트지오사는 사 년간 법인 자격을 박탈당한 상태였습니다. 사 년간 법인, 법인 자격을 박탈당한 상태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한국석유공사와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그때는 법인 자격이 박탈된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계약을 하고 그리고 저희들에게 대한민국으로부터 돈을 받았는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다시 법인 자격을 찾았다고 하는 거죠. 액트지오사는 인터넷에 나와 있는 이 자료에 보면 직원이 토탈 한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벌써 여러 번 나왔지만 액트지오 직원이 한 명, 평균 연 매출은 삼천팔백만 원. 평균 연 매출이 삼천팔백만 원인데 도대체 세금이 얼마라서 그 세금을 못 내갖고 또 법인 자격까지 박탈당했을까요? 이런 액트지오의 석유 시추를 명령한 사람은 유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당일 시추를 명령하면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과연 이게 가능한가요? 이래서 되는 일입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액트지오는 일 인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매출은 삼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자격을 박탈당한 무자격 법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우리 한국석유공사가 액트지오와 계약을 체결해서 다시 법인 실체가 없는 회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약을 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돈이 없어서 영업세도 못 낸 회사와 왜 대한민국 석유공사는 계약을 체결했을까요?
이런 기업 여러분 찾기 쉬운가요? 참 신기합니다. 이런 기업 찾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이런 기업을 그렇게 샅샅이 찾아서 최소 오천억 원이 드는, 국민혈세 최소 오천억 원이 드는 석유 시추를 맡길까요? 대한민국의 국가계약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행 실적, 기술 능력, 그리고 재무 상태 등을 사전에 다 심사해서 이 적격한가라고 되면 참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입찰에 참가할 수 있는데 과연 이행 실적, 기술 능력, 재무 상태, 영업세를 사 년간 내지 못해서 몇 년간 내지 못해서 법인 자격을 사 년간 박탈당한 이 회사가 과연 재무 상태가 건전할까요? 제가 집 인테리어를 맡기려고 해도 이런 재무 상태 있는 사람이면 맡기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 맡기게 된 이유는 뭘까요? 도대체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누가 이런 회사를 찾아냈습니까? 그리고 누가 이런 회사에 입찰을 응하게 했습니까? 그리고 누가 이런 회사를 선정했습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시추를 지시했는데요. 시추할 일이 아니라 국정조사해야 할 일입니다. 당장 산업부에 대한 국정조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당장 석유공사에 대한 국정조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끝내는 브리핑은 대통령이 했습니다. 그러니 대통령에 대한 국정조사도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은 이슈를 지르고 해외로 떠났습니다. 김건희 방탄용으로 해외를 떠난 것입니까? 김건희 수사 받아야 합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예외 없이 수사하겠다고 말했는데, 그래서 김건희 명품백 수수 관련해서 그리고 청탁 관련해서 수사를 해야 하는데 수사 참고인이었던 두 명이 해외 순방에 따라갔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그 참고인 두 명 출국 금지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출국 금지해야 정의로운 것 아닙니까? 그런데 데리고 갔습니다. 이것은 김건희 방탄 해외 순방, 그리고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채해외, 채해병 특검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대통령실의 수사 외압이고 대통령이 이종섭 국방부 장관에게 전화한 사실이 낱낱이 드러났으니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실 특검 아닙니까? 이것을 모두 도피하듯이 해외 순방 떠났습니다. 이렇게 사고 치고 도피한 대통령, 대통령 자격이 있을까요? 북한에서 오물 풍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압구정동에도 떨어졌다고 하고요. 동대문에도 떨어졌다고 하고요. 강북구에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멀리 상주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랑 같이 해외 순방을 갔다고 합니다. 어느 국민이 좋아하겠습니까? 이상입니다.